네, 안녕하세요. 박영준입니다. 네, 오늘은 방수 자켓을 여름에도 꼭 챙겨 다니시라는 당부를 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찍습니다. 초보분들이 이 방수 자켓을 사려고 하면 상당히 망설여집니다. 왜냐하면 비싸거든요. 뭐 싸도 20만원 후반대, 그리고 비싸면 100 몇십만 원 이렇게 있죠. 그래서 선뜻 구입하기가 쉽지 않은 그런 이제 등산복 중에 하나입니다. 그렇지만 방수 자켓은 그냥 안전장비라고 생각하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왜 그러냐면요, 이게 여름에도 저체온증으로 돌아가시는 분들이 매년 몇 명씩 있습니다. 우리나라에서. 중국에서는 얼마 전에 그 트레일러닝 대회가 있었는데요. 그 한 대회에서 대회 한 번에 아마 대회 중에 비가 왔나 봐요. 중국에서 그 트레일러닝 대회가 열렸는데, 그래서 무려 21명이 사망했습니다. 그만큼 이 저체온증이 위험한 겁니다. 근데 겨울에만 이제 겨울은 날씨가 추우니까 저체온증 걱정하시는데 여름에도 저체온증이 올 수 있습니다. 특히 비가 올 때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저는 꼭 방수 자켓을 챙겨 다니시라. 일기예보상에 비가 조금이라도 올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챙겨 가시는 게 좋아요. 왜 그러냐면 산악 날씨는 다르거든요. 기상이 굉장히 잘 변하고 또 산악 날씨는 기상청이 잘 맞추지 못합니다. 국지성 호우 같은 것들이 올 수도 있고 막 그렇습니다. 그래서 산을 가실 때는 그 방수 자켓을 꼭 챙기는 게 좋다. 그 이유는 저체온증 때문인데, 왜 저체온증이 오는지를 이제 아셔야 되겠죠. 저체온증이 오는 이유는 비가 올 때예요. 그 빗물의 온도가 굉장히 낮습니다. 근데 이거를 맞게 되면 체온은 36도, 6도잖아요. 체온을 뺏깁니다. 그런데 내 피부가 공기에 노출되어 있을 때는, 공기와 접촉하고 있을 때는 그 체온을 많이 뺏기지 않아요, 생각보다. 그런데 물이 닿아서 체온을 뺏어갈 때는 이게 물이 공기보다 23배 많은 열기를 뺏어갑니다. 그래서 그 차가운 비가 내 몸에 맞지 않도록 해주는 등산복이 방수 자켓입니다. 우리나라에서도 얼마 전에 열렸던 트레일러닝 대회에서 막 비가 왔나 봐요. 저는 그 대회를 직접 가보지 않았기 때문에 잘 모르겠는데, 그 후일담을 들었는데 그때도 그 선수들이 그 방수 자켓이 준비가 안 되신 분들은 아주 애를 먹었다 그러더라고요. 예, 저체온증 오고 이러신 분들 계셨다고 그래요. 하여튼 이제 이 트레일러닝 대회 같이 에너지를 많이 쓰고 또 이렇게 지치고, 예, 탈진하는 이런 그 대회, 이런 환경에서는, 예, 방수 자켓이 비가 올 때는 반드시 필요합니다. 네. 근데 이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, 이게 가격대도 설령 이제 조금 여유가 있으셔도, 야, 이게 30만 원짜리를 살까? 이게 100만 원짜리를 80만 원, 100만 원 하는 것들이 있거든요. 예, 그걸 사야 될까? 이건 고민되실 거 아니겠어요? 근데 체온을 보호하는 기능에 있어서는 저렴한 거나 비싼 거나 똑같습니다. 왜냐하면 그는 방수 기능이 필요하거든요. 네, 방수 기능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방수 기능은 30만 원짜리도 2만 정도 나옵니다. 예, 그 내수압이라 그러죠. 내수압이 2만 정도 나오고, 비싸다는 거 있지 않습니까? 100만 원짜리도, 예, 2만입니다. 그러니까 방수 능력에 있어서는 저렴한 거나 이거나 차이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돈이 아깝다 그러시면 저렴한 걸 사셔도 저체온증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수는 있어요. 그러면 그 비싼 거와 싼 거의 차이는 뭐냐? 예, 투습력이라는 겁니다. 이 그 자켓을 입었을 때 그 몸과 자켓 사이에 이 공간이 있지 않습니까? 이 공간에 이제 땀이 이제 수증기로 변해서 꽉 차요. 그럼 습도가 엄청 올라간다고요, 이 안쪽에. 그럼 습도가 올라가면 더워져요. 후덥지근해진다고요. 쾌적하지가 않아요. 그리고 또 이게 또 너무 더워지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? 예, 땀이 더 많이 나요. <laughs> 그래서 땀이 많이 나면 그만큼 에너지 손실이 커집니다. 그래서 그 차이는 뭐냐면 이 땀을 얼마만큼 잘 내보내주냐. 그러니까 저렴한 것들 중에서 물론 뭐 땀이 대부분 다는 뭐 글쎄요, 저렴한 것들은 조금 비싼 것보다는 땀이 덜 나가는 편입니다. 그래서 쾌적함, 그 다음에 이제 장거리 산행에 있어서 이제 비 오는 환경에서 장거리 산행에서 뭐 체력 보전, 이런 거에서는 조금 도움을 줄 수 있어요. 이 비싼 것들이. 그렇지만은 내 체온을 보호하는 능력, 체온을 잃지 않게 하는 능력은 방수 기능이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거는 저렴한 거나 비싼 거나 똑같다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런데 그런 것도 사기가 좀 그래. 나는 어쩌다가 정말 산에 가는데, 그래도 30만 원이라도 주고 방수 자켓 사는 건 좀 내키지 않아 이러시면 방풍 자켓, 방풍이 이제 바람을 막는다는 뜻이잖아요. 그러니까 바람막이 자켓, 이거라도 갖고 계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. 방수 자켓만큼 이렇게 체온을 잘 보호하지는 않지만 짧은 시간 동안 내리는 비, 이런 것들은 최근에 나오는 그 바람막이 자켓들은 그 표면에 대부분 다 이 발수 코팅, 발수막이 잘 형성되어 있고, 또 예전 거와 다르게 이 발수막이 예전 거는 사실 한 서너 번 세탁하면 발수막이 군데군데 이렇게 망가져서 거기 있는 물자국이 막 생기고 하거든요. 근데 최근에 나오는 것들은 20회, 30회 세탁을 해도 그 발수막이 유지되는 제품들이 나와 있습니다. 제 유튜브를 보시면 이제 발수막이 오래 가는 그런 제품들이 소개되어 있거든요. 그거 한번 찾아보시고, 그런 것들은 처음에 비 잠시 한 10분, 뭐 15분 맞을 때는 비가 안쪽으로 거의 잘 들어오지도 않아요. 그리고 대부분 다 이 표면에서, 자켓의 표면에서 이제 떨어져 나가고요. 좀 시간이 조금 더 되면 조금씩 스며들긴 합니다. 그런데 그 찬비를 그냥 <laughs> 내 몸이 그냥 맞는 것보다는 훨씬 낫습니다. 그렇지만 그 상태를 뭐 2시간, 3시간 동안 이렇게 그 비를 몸이 젖지 않고 이렇게 갈 수 있는 그런 제품은 아니거든요. 이거는 방수가 아니고 원래 목적이 방풍이니까요. 그러니까 그 한계는 있지만 짧은 시간, 내 체온을 보호해야 된다. 이럴 때는 이 바람막이 자켓, 방풍 자켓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지금 이제 그 장마가 시작됐잖아요. 장마가 시작됐고 또 장마가 끝나면 또 여름이 오고, 여름에는 또 이제 갑자기 소나기 내리는 날들이 많단 말이에요. 그럴 때를 대비해서 만약 일기예보상에 약간이라도 비 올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그 생각이 드시면 방수 자켓은 반드시 챙기고, 만약 방수 자켓이 없다 그러시면 바람막이 자켓이라도 챙겨 가셔라. 그리고 바람막이를 갖고 가실 때 물을 뿌려서 바람막이 이 자켓이 그 발수, 물이 동글동글 맺히는 거 있지 않습니까? 물을 튕겨내는 거, 요게 제대로 되는지 한번 확인하시고, 만약 안 된다 그러시면 그 별 효과 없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그 발수제를 팝니다. 그래서 그 발수제를 이렇게 뿌려서 말리고 난 다음에 그 발수 능력을 한번 테스트해 보시고, 그 다음에 가지고 나가시면 위험한 상태에 자신을 빠지지 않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오늘은 우중산행이죠. 우중산행을 불가피하게 하게 되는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, 그 다음에 방수 자켓이 왜 꼭 필요한 건가, 특히 비가 오는 날에는 여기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